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팔일 토요일 다시 주말이 되었습니다. 뒤에 보이는 풍경은 해가 뜨는 시간, 그러니까 여명이라고 부를 시간에 제가 한강 둔치에서 찍은 풍경입니다. 예, 보다시피 사람들이 잘 보이지 않죠. 확실히 우리 사회는 지난 삼월 초를 기점으로 바뀌었습니다. 소설과 영화에서나 보았던 바이러스로 인한 닫힌 사회가 된 겁니다. 꽉 닫힌 사회죠. 어쩌면 앞으로 이런 바이러스의 공습은 자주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동안 서로 모른 채 하고 있었지만 주요 선진국이 가지고 있는 바이러스 연구소들은 바이러스를 무기화하려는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할 거라는 말들이 많았죠. 이번에도 중국을 그런 의심의 눈으로 보는 시각은 많이 있습니다. 노벨 의학상을 받은 루크 몬타니에까지 그런 주장에 가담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어쨌든 이십, 삼십 대 일부 청년들을 제외하면 요즘 사람들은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모임이라는 게 없어졌습니다. 이제 어쩌면 사회, 모일 회자를 쓰죠. 이 사회라는 말, 소사이어티란 말 자체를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대학은 물론 많은 고등학교, 중학교도 사실상 학교 문을 폐쇄한 채 한 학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학교의 존재 이유는 교과 과정뿐 아니라 사회성을 익히는 것도 있는데 온라인으로 강의가 다 이루어진다면 굳이 학교를 둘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고 보니 대학생들은 등록금을 돌려달라고 아우성이고 정부는 그걸 또 국민 세금으로 메꿔볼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만만한 게 나라 돈인데 그게 다 국민 세금이거나 다음 세대가 갚아야 할 빚이죠. 사람이 모이지 않으니 돈이 돌지 않습니다. 이 지난번에 긴급재난지원금이 소비를 얼마나 늘리는지요. 언론에 따라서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쓰고 있는 기사도 있던데 아마 그 효과는 크지 않을 겁니다. 차라리 저소득층 비정규직들에게 그 재난지원금을 집중했으면 위험 가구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겠죠. 돈이 돌지 않으니 유동성이라 부르는 화폐량만 많아졌지 물가도 오르지 않는 기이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그 돈은 출구를 찾아 주식으로, 부동산으로 흐릅니다. 또 돈이 고여있죠. 정부가 강도 높은 정도가 아니라 폭탄 같은 세금을 집값 대책으로 내놓고 있는데도 서울 집값이 내리지 않는 것은 첫째는 집의 공급량이 워낙 적기 때문이고, 둘째는 정부 대책을 믿지 못한다는 것이고, 셋째는 지금 돈이 돌지 않고 고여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정부를 못 믿을 일은 한둘이 아니죠. 이 정부들은 국민과 교감하지 않은 정책들, 특히 반대 진영과 절대 교감하지 않은 정책들이 삼 년 내내 쏟아졌습니다. 인사정책부터 그랬죠. 조국 같은 도덕성을 의심받는 자를 온 언론이 나무라고 있는데도 굳이 법무부 장관이 임명한 게 대표적 예입니다. 야당이 아무리 반대해도 문 대통령은 자신의 인사철학을 절대 꺾지 않았습니다. 국회 인사청문회는 하나마나 청문회였죠. 그저 요식 절차에 불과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왕조시대의 왕과 다름없는 제왕적 대통령은 헌법 때문이 아니라 굴신의 정치인들과 맹종하는 관료들이 만드는 것입니다. 아니, 왕조시대 왕들도 그쯤 됐으면 자기의 의사를 철회를 했습니다. 어쨌든 청문회의 존재 가치가 있다면 이 나라 고위 관료가 되려는 자들의 치부를 들추어서 그들도 별것 아닌 속물이라는 것을 보여준 것이라고 할까요? 소명의식도 열정도 전혀 없는 그저 입신양명이나 하려고 드는 속물 말입니다. 그래서 고관대작이 되어 족보에 한 줄 더 넣어본들 그게 무슨 명예로운 일이겠습니까? 제가 지켜보니 권력이란 정말 덧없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문 대통령을 왕이라 여기고 올린 어느 백성의 상소문이 어제 화제였습니다. 청와대 게시판에 올린 겁니다. 국민청원 게시판에 십육 일 다 지킨 자 규제론을 펼친 청문인이 삼가 올리는 상소문이라는 제목의 청문이 등장한 거죠. 그분이 지난 십사 일 올린 치킨계의 다주택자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을 규제해달라는 국민청원이 이튿날 비공개 처리되자 다시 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참 재밌습니다. 그는 주택을 치킨에 빗대 부동산 정책을 풍자했는데요. 글솜씨가 정말 보통이 아닙니다. 말하자면 다주택자는 다 치킨자, 일시적 이주택자는 일시적 이치킨인 거죠. 요지는 시장 논리에 맞지 않는 징벌적 세금 정책은 부동산 가격 상승만 부추긴다는 겁니다. 앞부분이 특히 재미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폐하, 소인은 온종일 비를 뿌리던 먹구름이 흩어지고 그 뒤에 숨어있던 햇빛은 따사로울 줄 알았으나 그것이 도리어 백성의 등과 앙상한 팔다리를 지지대며 녹여내는 초열의 열기였음을 이제서 깨닫사옵니다.
그 장렬하는 열기는 음지와 양지를 더욱 극명하게 구분지어 그늘을 차지한 백성과 그렇지 못한 자들은 떼약볕 아래 개싸움을 벌이며 둘로 갈라선 지 오래이옵니다. 기가 막힌 명문입니다. 중간엔 이런 구절도 있습니다. 이 정치와 외교, 경제는 물론 먹고 사는 문제에서 백성들은 표의 개수로 구분되어 양쪽으로 갈렸고, 폐하의 은총과 자비에 혜택을 받는 자들은 폐하의 은덕을 칭송하며 그렇지 못한 자들은 폐하를 비롯한 조정 대신들을 저주하는 것이 작금의 현실이온데, 어찌 폐하는 허허허 웃으시며 북북북 방귀만 뀌시는 것이옵니까? 폐하의 웃음을 허허허라고 표현했습니다. 참 재밌군요. 어쩌면 부동산 정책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민심 이반이 일어날 것 같아 지금 권력은 초조할 것도 같습니다. 하긴 이 정부 장차관들이 대통령이나 진영의 눈치를 보는 것의 반의 반 정도라도 국민의 생각을 헤아렸다면, 아닌 말로 신문사설이라도 읽으면서 아, 이런 비판도 있구나 라며 반대 진영의 뜻을 조금이라도 헤아렸다면 이런 국정난맥은 벌어지지 않았겠죠. 문제는 그런 충성을 경쟁적으로 벌인다는 겁니다. 어제 통일부가 또 한 건 했더군요. 대북 전단을 보낸 탈북민 단체 자유북한운동연합과 큰샘 두 곳의 법인 설립 허가를 취소한 게 그겁니다. 통일부 입장이 이렇습니다. 두 법인의 소명 내용과 관련 증거자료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 민법 제삼십팔 조의 법인 설립 허가 취소 사유에 해당한다. 그동안 정부는 이들이 풍선으로 전단을 날리는 게 설립 목적을 벗어났으며 접경지역 주민의 위험을 초래하고 한반도의 긴장 상황을 조성한다고 해왔죠. 그런데 과연 그것 때문일까요? 솔직히 북한 김여정이 입에 못 담을 욕설로 전단 문제를 시비 걸자 이러는 게 아닙니까? 김여정은 인간 쓰레기라고까지 했죠. 그러자 통일부는 불과 네 시간 만에 전단이 불법이라며 막겠다고 나섰습니다. 통일부뿐이 아니었죠. 경찰청은 경찰청대로 처벌 근거 법령을 찾고 전단 날리기 지역인 경기도도 으름장을 놨습니다. 불과 이 년 전만 하더라도 통일부 스스로 대북전단 살포는 남북교류협력법의 규율 대상으로 보기 어렵다면서 대북전단을 막을 법적 근거가 없다고 국회에서 답변을 했죠.
그런데 이제는 살을 담은 페트병이 남북교류협력법상 승인받지 않은 반출물에 해당한다는 코미디 같은 이유를 대니 기가 꽉 막히는 겁니다. 이걸 두고 북한에 굴신한 게 아니면 뭐라고 해야 합니까? 이러니 권력의 속살이 썩어 들어갑니다. 투자처를 속여 펀드 자금 수천억을 끌어모은 옵티머스 자산운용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구속된 대표 이혁진은 친문으로 알려진 자인데 한때 대통령 순방에 동승했니 안 했니 하는 뉴스가 나왔죠. 청와대가 결국 부인했습니다. 이 옵티머스는 공공기관 매출 채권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투자한다며 사모펀드를 만들고 엔에이치투자증권을 통해 투자금 오천백이십오억 원을 끌어모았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갑자기 옵티머스가 투자금을 돌려줄 수 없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알고 보니 끌어모은 돈은 공공기관 매출 채권에 한 푼도 투자하지 않고 그 대부분인 사천칠백육십칠억 원을 네 개 페이퍼 컴퍼니, 그것도 한 건물에 모두 있는 그 페이퍼 컴퍼니로 빼돌렸습니다. 이 네 개 회사는 옵티머스 관계자 소유인데 대표는 조폭 출신 이모 씨입니다. 그 회사들 감사인 윤모 변호사는 옵티머스의 사내이사죠. 문제는 그의 아내가 민변 출신으로 이 사건이 터질 때까지 청와대 민정수석실 행정관으로 근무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문제의 민정수석실입니다. 만약 청와대가 몰랐다면 등잔빛이 어두웠다고 해야 합니까? 참 놀라운 좌파의 도덕성입니다. 이것 하나만 하더라도 감히 말씀드리건대 정권이 물러날 스캔들입니다. 어쨌든 지난 일주일 세상은 좌파의 도덕성으로 시끌시끌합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자살했을 때만 해도 동정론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매일 터져나오는 성추행의 실상이 보통 사람들의 상상을 넘어선 거죠. 언론의 제목대로 시장실에서 성추행은 일상이었던 겁니다. 그걸 또 서울시는 은폐하기 바빴습니다. 왜 수많은 비서가 있음에도 샤워를 하고 나면 새 속옷을 꼭 여비서가 챙겨주어야 했는지요? 문제는 박 시장이 사망 전에 그 여비서가 고소한 정황을 알았고 대책회의까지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서울시는 십오일 민관합동조사단을 구성해 진상을 밝히겠다고 나섰습니다. 도대체 범죄를 방조한 집단이 스스로 그 범죄를 조사하겠다는 발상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겁니까? 이 사건은 성추행 범죄도 범죄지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피소 사실이 유출된 경위는 반드시 밝혀져야만 합니다. 그런데 더 웃긴 건 이 정부 들어 방송 진행자를 꿰찬 이들이 지금 피해자를 공격하고 모욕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미투는 신상을 드러내고 하는 것이라며 피해자를 꾸짖고 사 년 동안 뭘 하다가 이제 와서 세상에 나서게 된 건지 궁금하다며 노골적으로 피해자의 진정성을 조롱합니다. 며칠 전에 노영희라는 변호사는 별세하신 백선엽 장군을 두고 우리 민족인 북한을 향해 총을 쏘아 이겼다는 이유로 그를 현충원에 모시는 걸 반대했죠. 결국 그녀는 물러났습니다. 그녀가 진행한 방송은 와이티엔이 남대문에 있는 마지막 날까지 제가 맡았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왜들 이러는 걸까요? 그분들을 진행할 능력이 안 된다고 폄하하긴 싫습니다. 다만 방송 진행자는 패널과 달라 중립적 잣대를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적어도 정의를 훼손해서는 안 되겠죠. 정의를 훼손한다는 것은 좌파 스스로 그들의 심장을 찢는 일이니까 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